줄넘기 학원을 찾고 있다면 저희 HJR은 다산순환로 350 KB골든타워 롯데리아 7층에 위치해 있으며 2019년 6월에 첫 문을 열어 현재까지 전국에서 줄넘기 명품 교육관으로 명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HJR만의 줄넘기 전문 프로그램으로 줄넘기에 처음 입문하는 친구들을 위해 본 수업 시작 전 스텝 트레이닝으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고 아이들에게 신체 리듬감과 활동감을 줌으로써 수업에 활력을 심어주는 몸풀기 운동으로 진행하며 또한 음악을 통해 비트를 이해하고 집중력 트레이닝을 함으로써 줄의 적응력을 높여줍니다. 리듬, 비트, 집중력 트레이닝 HJR 줄넘기만의 특성화 지도는 기초과정 스피드, 자세와 스피드, 기술의 스피드를 빠르게 지도하여 성취감과 자신감을 향상시켜 지도하고 있습니다. 줄넘기 전문 학원의 교육 환경 1. 바닥 2. 거울 3. 영상교육 4. 오디오 시설을 확인하세요. 수업의 시스템이 빠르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지도자 소개. HJR은 대한민국 현 줄넘기 국가대표 선수들이 정성을 다하여 지도하며 줄넘기의 다양한 기술들을 아이들에게 쉽고 즐겁게 음악으로 표현합니다. HJR 스타 강사들의 선수 시절 화려한 퍼포먼스를 유튜브 또는 블로그에서 영상을 감상해보세요. 방학 특강과 주말 토반. 수업 내용. 클래스별 지도, 섬세한 교육, 나만의 특기 만들기. 저희 HJR 줄넘기만의 교육 열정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줄넘기의 기초부터 다양한 기술들을 습득 후 영상으로 만들어 밴드를 통해 부모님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멋진 실력을 뽐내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 너무 뿌듯합니다. 학교급수 줄넘기 대비 이번 방학 특강도 더욱더 알차게 수업 준비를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 상담 받으시고 알찬 방학 특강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말 토 특강은 아이들이 주말에도 마음껏 운동하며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주말반을 모집합니다. 주말 토요일 특강은 차량 운행이 없습니다. 샘플 무료 1회 수업은 정규반과 주말반에서만 가능하며 운동화를 준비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예약 시간과 반을 알려주세요. 031 52 6057.